추석 연휴 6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안 좋은 생각들이 자꾸 들어 유튜브 설교를 들으며 영과 육의 양식을 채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마음을 다잡고 5일차 영상 편집을 마친 후에 점심시간이 되어 어제 먹고 남은 돈가스 하나와 만들어 놓고 추석이라 먹지 못한 닭갈비 볶음밥 밀프랩을 먹었습니다. 할머니 집을 다녀온 후로 혈당 스파이크가 자꾸 와서 나도 모르게 잠에 들었다가 이대로 늘어지기는 싫어 무작정 버스를 타고 청년부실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내일 등산 가는 게 생각이 나서 김밥 재료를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와, 요즘에는 우엉이랑 단무지를 요렇게도 파네. 청년부실에서 할 일을 하다가 배가 고파서 컵라면을 급하게 끓여줍니다. 다이어트 이후에 오랜만에 컵라면이었는데 추석에 먹은 음식 top5 안에 들 정도로 너무 맛있었습니다. 또 추석으로 오랜만에 내려온 교회 누나가 휘낭시에를 주셔서 먹었는데 와, 얘도 그냥 맛이 대박이었습니다. 수요 예배를 드리고 급하게 내일 필요한 것들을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정의롭지 않은 것에.
짠! 이것들이 내일 어떤 역할을 해줄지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등산 가시는 분들은 깃발을 많이 꽂고 가시길래 직접 디자인한 깃발 이미지를 뽑아서 깃발도 만들어주고 낭만을 제대로 충전시켜줄 김밥도 제 손으로 직접 싸줍니다. 어때요? 도시락 그럴싸하죠? 마지막 추석 연휴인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